근데 왜 이렇게 짜증이 나지? 그냥 그 이름을 쓰는데 짜증이 나는?
어,
부동산도 보이고 관재도 보이고 또 금전으로 인해서 얽히설키 무슨 사기 연루가 됐는지.
이게 다 압류가 돼 있더라고요. 제가 어떻게 손쓸 수 있는 방법이 하나도 없어요. 어떡하지? 해줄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찾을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저 누가 보실 건가요?
제가 보고 싶어요.
이름. 음력 생일은? 근데 왜 이렇게 짜증이 나지? 그냥 그 이름을 쓰는데 짜증이 나는?
어,
네, 혼연을 다 굽어보세요. 선 넘는 성수님네들, 많이 넘는 신령님네들, 34살 7월하고 21일 날 탄생한 신공기주가 마음에 본인이 지금 마음의 괴로움이 많고 또 연여나 제가 할아버지 축원을 하다 보니 연여 보이지 않는 관재도 보이고 또 뭐 금전을 인해서 어떻게 엮인 건지 본인이 속상한 일이 많다.
네.
너무 답답하다. 괴롭다 이렇게 나왔거든.
네.
지금 본인이 할아버지 축원을 하니까 마음의 근심이 많대요.
네.
언니 뭐가 이렇게 괴롭고 뭐 이렇게 답답해. 응? 그냥 수심이 가득 찬 것 같아.
제가 사기를 좀 맞은 것 같아요.
뭐를? 그래서 무슨 사기를 맞아서 속상해 하셔서 이것 때문에 답답해서 오신 거예요?
네.
잠깐만. 내 혼연을 다 윤씨도 오는 다 34살 신공기주님이 연여 다 돈으로 사기를 맞았는지. 근데 본인 부동산이에요?
아니, 내가 네.
부동산 아니에요. 근데 왜 부동산으로도 보이고 내 혼연을 다 이게 관재도 보이고 내 혼연 다 34살 7월하고 21일 날 탄생한 신공기주가 부동산도 보이고 관재도 보이고 또 금전으로 인해서 얽히설키 무슨 사기 연루가 됐는지 이렇게 금전 문제가 있으면 그럼 본인이 지금 부동산 때문에 뭐 답답한 문제가 있으신 건가?
네. 제가 아무래도 사기를 좀 맞았어요.
무슨 사기요?
그러니까 전세를 살고 있는데 경찰서에서 연락이 왔어요. 뭐 요새 그거 되게 많이 나오잖아요, TV에.
전세 사기.
네, 네,
그래, 그러니까 부동산 뭐 관재 뭐 돈 금전 문제 이렇게 보이겠지?
네, 네.
응, 그러고요.
제가 그 사기에 연루된 것 같다고 그런 이야기를 하셔가지고 제가 이제 그걸 떼봤어요.
그거를 등기부 등본을
네, 근데 다 떼봤는데 이게 다 압류가 돼 있더라고요. 제가 어떻게 손쓸 수 있는 방법이 하나도 없어요. 어떡하지?
아이고. 그러면 지금 여기, 그러면 본인이 결국은 본인도 TV에서 나오는 것처럼 이거 이슈가 크게 터졌잖아요. 그럼 본인도 여기서 나오는 것처럼 부동산 이거 이제
네.
무너진다고?
전세?
네, 진짜 제가 그 돈 모으느라고 하나도 돈 안 쓰고 쓸 돈 안 쓰고 진짜 아껴가면서 한 거거든요.
사기를 맞았다는 거 아니에요.
지금 이 전세 사기 이거 본인뿐만이 아니고 요 문제로 특히 인천 부천 지역에서 많이 와. 어? 그러면 본인도 그 사람 중에 하나잖아. 그럼 본인은 얼마나 괴롭겠냐, 그치?
감사합니다.
짜고 정말 이거 본인 부모의 도움이 있었어요?
아니요. 진짜 힘들게 했어요.
그러니까 본인이 응, 그렇겠지.
근데 그거를 어떻게 해줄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본인이 저렇게 본인
찾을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글쎄 이게 뭐 제가 이렇게 보니까 추론을 해보니까 본인도 이제 봐봐요. 본인도 살았을 때 부모의 큰 덕이 없이 어? 본인도 그렇다고 남과 같이 많이 배운 것도 아니고 본인은 굉장히 앞만 보고 열심히 사는 거나
네. 진짜, 네, 진짜.
그래서 안 쓰고 안 먹고 본인 그래도 한편으로는 직장 생활하면서 서러운 적도 많았고 본인 혼자 벽연이 홀로 적신 적도 있었다.
네. 네.
그래서 어떻게 해서라도 전세금 마련하고 여기 벌어서 나중에 때가 되면 결혼도 해야지 하는 마인드로 돈을 벌어서 전세를 들어갔는데 나는 설마 이런 사기를 내가 맞지 않지 않았을까 생각했는데 본인이 그 중에 하나 전세 사기를 맞았다는 거 아니야.
네. 네. 네, 네. 아, 진짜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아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다시 찾을 수 있을까요?
사실 이렇게 젊은 나이에 2만 원 돈을 뜯기고 밥이라도 먹겠냐. 정말 살 수가 없겠지. 그쵸? 응? 그래도 언니 희망 있다. 40 전에는 언니가 재산운이 없어. 언니가 40에 한참 지나가 50대가 갖고 와야지만, 언니 이렇다고 기분 나쁘게 듣지 마세요. 50대가 갖고 와야지만 언니가 재물운도 있고 재산을 좀 지라는 사주가 들어있어. 생일달이 다 생일이 이렇다고 이러는 건 아니야. 근데 언니 사주는 그렇다는 말이지. 그러니까 이러면 짜증날 거야. 나는 돈 뜯겨서 약 올라 죽겠는데 선생님은 이상한 말 한다고 열받을 거야. 근데 내가 지금 해줄 수 있는 말이 이것밖에 없어서 그러는 거야, 언니가. 언젠가는 경찰서 다 잡힐 거야. 법적 문제 이 사람들 다 재판을 받을 거야. 뭐 구속이 되든 아니면 언니가 운이 좋아서 뭐 단 얼마라도 받으면 천행중 다행으로 쳐야 되는데 제 눈에는 받는 게 하나도 안 보여.
아, 어떻게 살아야 될지 모르겠어요.
언니 정신만 건강하면 다시 산댄다.
네.
본인 사주가 그랬잖아. 40 좀 헐 넘어. 어?
네.
말년복은 굉장히 좋거든. 초년에 고생줄이 있어. 초년복이 좀 없어서 이런 일을 겪은 거거든. 그러니 언니가 용기를 가지시고요. 그러니까 이런 일로 괜히 술 먹고 비관하고 어? 이러다가는 본인 뭐 공황장애가 온다든지 우울증이 올 수 있어 언니야. 그러니까 선생님 말 맞다나 40전에 재물복이 없거나 어? 정말 쇠가 빠지게 고생해서 단 10원짜리도 안 썼는데 이런 일을 겪으면 살 의욕이 없어지거든. 본인뿐만이 아니고 너무 많은 그런 사람들이 많아. 그래도 어떻게 용기 갖고 살아야지. 그치? 그러니까 언니가 40 지나가면 재물운 있다.
네.
50 초반 중반 가면 언니 괜찮아.
그래요.
이건 용기 가져요. 지금 언니 직장이 뭐야?
백화점에서 판매하고 있어요.
백화점에서 열심히 해봐. 열심히 해서 나중에 언니가 뭐 몇 살에 결혼할지 모르지만 제가 이렇게 영어로 떴을 때 언니가 이런 후유증 때문에 결혼도 하기 싫을 것 같아.
네. 음.
그냥 나 결혼도 안 하고 사람을 못 믿겠어. 그냥 이대로 살고 싶지 않다는 이런 자꾸 마음이 있었다고 실리거든.
근데 못 믿겠어요, 아무도 이제.
또 얼굴을 보니 굉장히 언니 진실해 보여. 어? 굉장히. 근데 또 희한하게 착한 사람한테 이런 일을 많이 벌어지더라고. 언니 진실해 보이니까 40 넘어가면 내장사하면 지금 이거 있잖아.
네.
이름도 뭐 덜 많이 복귀할 수 있어.
네.
하셨지? 그러니까 용기를 갖고. 어? 근데 올해 34, 36, 글쎄 올해 추석 지나면 찬바람이 나잖아.
네.
찬바람이 나면 언니한테 귀인이 나올 수도 있어.
그래요?
왜냐하면 있잖아. 그런 거 있잖아. 비 온대.
네.
비가 오고 난 후에는 공기도 깨끗하고 굉장히 맑잖아.
어.
비개인 오후라고 생각하면 돼.
네.
언니가 한번 이렇게 안 좋은 일을 겪은 건 그동안 안 좋은 걸 다 땜빵을 한 거야. 이제는 지금을 뱉을 날이 있어.
그러니까
언니가 추석 지나고 나면 혹시 귀인도 있을 것 같아.
네. 아.
언니 운에.
그러면 좋은 일이 있을 것 같아요. 네, 그 기회는 어떻게 금전적으로 도움이 될까요?
여기 몇 년 있었었어요? 꽤 있었어?
백화점에 지금 3년째 하고 있어요.
3년째, 3년이면 한 직장에 백화점 3년이면 그래도 알만큼은 알 거 아니야.
네.
네.
그럼 거기서 본 사람도 있을 거 아니야, 본인이.
네.
그러면 누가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추석 지나고
네.
네.
본인이 워낙 열심히 참하게 생겼고 하니까 백화점 같이 경영하는데
네.
네.
스카우트를 해가든 본인을 아니면 같이 뭐 백화점을 차리고 네가 좀 해볼래 동업을 하자든 그러니까 돈은 동업은 아니야.
아.
본인이 돈 오는 거 뻔히 알고 이런 좋은 일이 있을 것 같아.
네. 업무적으로.
너무 낙담하지 말고 안 좋은 일을 겪고 난 후에는 꼭 좋은 일이 있더라니. 용기 가져요. 알았죠? 너 화이팅하고 열심히 해봐.
네.
어? 어.
알았어요.
알았어, 용기 내요.
네.
네. <laughs>